안녕하세요. 2020학년도 2학년 부장을 맡게 된 이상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집단 활동이 금지되어서 이례적으로 올해는 오리엔테이션을 유튜브를 통해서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진로 테마 체험학습은 2학년 때 이제 준비되는 과정인데요. 이 과정이 예년 같았으면 2월 달쯤에 이제 진행이 되었어야 되지만 올해는 뭐 아까 말씀드렸던 것과 똑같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좀 지연된 점 우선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꼭 내용을 듣고 하는 거랑 그냥 단순히 읽는 거랑은 체감이 다르기 때문에 별도로 학년부에서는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서 공지하려고 합니다. 자, 내용을 설명을 드릴게요. 올해는 진로 테마 체험에 대한 슬로건을 정하려고 합니다. 예년과는 좀 다르게 듣고 싶은 이야기를 함께 듣는다를 중심으로 여러분들의 활동이 기획되어야 된다라는 점에 주안점을 두고 실제로 운영 방향을 정하려고 합니다. 내용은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1학년 때는 10 아카데미와 5 아카데미를 나름 수동적으로 여러분들이 강사분들이 오셔가지고 진로에 대한 테마를 엮어서 드렸다면 올해는 2학년 때는 실제로 여러분들이 내가 찾은 미래를 직접 이 공간 안에서 여러분들의 이제 사고 속에서 혹은 함께하는 사고 속에서 만들어내야 된다는 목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단순히 그분들이 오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제 찾아가는 겁니다. 그 부분이 가장 포인트가 되고, 다시 말해서 여러분들이 단순히 학생에서 이 다양한 계층과 아니면 다양한 전문성과 직업을 가진 분들을 여러분들이 찾아간다라는 목적을 두고 기획을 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얘기를 이제 보여드리면 좀 바꿨어요. 차별성을 두기 위해서 단순히 작년 같은 경우에는, 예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전공 학과에 맞춰 있었거든요. 나의 진로를 찾아야 되는데 나는 기계공학과, 그 다음에 언론정보학과, 뭐 아니면 의학과, 뭐 생명공학과. 대부분 우리의 진로라고 하는 건 직업과의 연관성은 있겠지만 그게 전부가 될 수 없고, 실제로 저희가 찾은 진로에 의학을 하는 학생들이 의학도가 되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모두 다 그 팀에 속할 수는 또 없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 의학의 길을 가기 위해서 갖춰야 될 소양을 직접 다 찾아간다라는 의미에서 그쪽에 중심을 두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내용을 좀 간략하게 네 가지 정도로 분류해 봤어요. 수동적인 접근이 아니라 적극적인 도전. 이 말은 호스트들, 그러니까 지금 이 기획안을 내는 사람이 아니라 그뿐만 아니라 그 안에 속한 학생들도 마찬가지로 다 적극적으로 할 수 있게끔 해야 된다라는 의미가 있고, 분야에 함몰되지 않고 활동 주제는 여러분들이 이제 신청서를 보시면 활동 주제를 정하셔야 돼요. 기계공학, 이게 활동 주제가 아니죠. 나는 물리학을 기반으로 한 기계공학의 여러 분야를 난 도전적으로 다 탐험하겠다. 그게 이제 활동 주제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견학, 그냥 단순히 우리가 가서 둘러보고 오는 게 아니라 나의 견해를 밝혔으면 좋겠다. 그러려면 반드시 내가 묻고자 하는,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들을 직접 물어야 되겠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마지막으로는 전문가와 함께 사유라고 하는 거는 일종의 생각이에요. 깊은 생각. 그래서 그냥 단순히 쭉 많이 봤다, 그게 지식의 확장은 아니죠. 전문가와 함께 사유하는 이라는 말은 내가 질문한 내용을 서로 공감하고 주고받는 소통의 관계가 어느 정도 레벨이 맞춰졌을 때라는 의미를 이제 내포하게 돼요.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은 실제로 진로 테마 체험을 기획하고 구성하셔야 됩니다. 작년에 했던 활동들인데요. 실제로 이 학생들이 여러분들이 얼마 전에 했던 오 아카데미의 내용과도 맞출 수 있겠지만 이 가운데 장면을 보시면 이거는 오 아카데미에서 해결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직접 찾아가야 되는, 그리고 직접 경험해야 되는 부분들, 여기에 아울러서 여러분들은 직접 질문하고 거기에 대한 답을 함께 들음으로써 저 학생이 혹은 내 친구가 질문하는 방식도 좋은 방식이구나라고 하는 질문의 하나의 방법론 혹은 유형들을 캐치할 수 있기에 좋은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보시면 주요 일정이에요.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요. 학생 안내는 오늘 일자로 유튜브 채널에 같이 공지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들어갈 수 있는 사이트의 주소는 포스인의 리로스쿨의 수행대회, 수행평가, 기타 항목에 있고요. 체험 계획안 접수가 제일 중요하니까 이 날짜를 계약이 연기되던 연기되지 않던 꼭 지켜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8일간 여러분들은 온라인으로 제출하는데 이 부분에서 문과, 이과 전체 학생들이 의무가 다 모두 가능합니다. 저희 재학생이 205명이니까 205명 학생 모두 다 가능한 부분이니까 다 제안서를 여기에 업로드 시켜주시면 될 거예요. 꼭 엄수하실 거는 리로스쿨의 기한을 보시고 정확히 9일까지입니다. 9일 몇 시까지인지 확인하시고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심사 발표는 여기 담당 선생님과 교과 선생님들과 협의해서 10일 날 그래서 15팀 이내로 저희가 선발해서 호스트를 정할 거고요. 그 호스트들은 별도의 연락을 저희가 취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학생들 15개의 팀이 구성되면, 테마가 구성되면 그 팀 안에 11일부터 13일까지 모든 2학년 학생들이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선정된 호스트 15개 팀의 호스트를 제외한 나머지 학생들은 다 신청을 하시면 되고, 물론 호스트들이 똑같이 이제 섭외의 과정도 들어가셔도 됩니다. 홍보의 과정도 필요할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일정이 끝나고 아마 이 기한이 바뀌지는 않을 거예요. 다만 이 부분, 그러니까 채택안까지는 심사까지는 끝날 거고요. 이 부분은 계약이 더 연기될 수 있는 사정에 따라서 신청 일자는 조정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 제가 드릴 말씀은 끝났고요. 이렇게 오리엔테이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분들 건강하시고 개학하고 다시 뵙도록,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